지적을 관찰과 제안으로 전환은 사람의 자존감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변화와 개선을 유도하는 매우 강력한 커뮤니케이션 기술입니다. 이것은 특히 리더십, 피드백, 교육, 갈등 상황에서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. 일 처리가 엉망이야 말고 이번 보고서에서 수치 정리가 조금 헷갈렸는데 표 형식으로 바꾸면 더 보기 쉬울 것 같아. 비슷한 형태는 중간 제목이 없어서 흐름을 따라가기 어려웠어. 한번 나눠보는 건 어때? 또는 자료는 충분한데 정리가 덜 된 느낌이야. 핵심만 추려보는 연습을 해보자. 넌 자기중심적으로 굴어. 대신에 오늘 대화에서 너 얘기가 주로 나왔는데 내 얘기도 조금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어. 비슷한 형태는 네가 말할 때 내가 좀 끼어들기 어려웠어. 조금씩 나눠서 말해보면 어떨까? 또는 가끔 내 입장만 강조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. 서로 입장을 같이 나누는 게 좋지 않을까? 넌 항상 자기 방식대로만 해. 대신에 이번엔 내 방식대로 결정했는데 다음엔 내 의견도 먼저 들어줬으면 해. 훨씬 부드럽죠? 비슷한 형태는 내가 결정 과정에서 빠져있는 기분이었어. 다음엔 같이 정해보면 좋을 것 같아. 또는 이건 조금 일방적이라고 느꼈어. 서로 얘기 나누고 정하면 더 좋지 않을까? 이렇게 하면 안 돼. 대신에 이렇게 바꾸면 이 방법은 어려울 수 있어. 이렇게 해보면 좀 더 쉬울 수도 있겠네. 비슷한 형태는 이 부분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볼까? 또는 좋은 시도였어. 그런데 이런 방식도 한번 같이 해볼래? 넌 너무 예민하게 굴어. 대신에 다음처럼 이 상황에서 네가 민감하게 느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같이 해결 방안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? 비슷한 형태는 내 감정을 내가 다 이해하진 못했지만 더 편하게 말할 수 있게 도와줄게. 또는 그 부분에서 상처받은 것 같아 보여. 조금 더 이야기 나눌 수 있을까? 그렇게 하면 팀워크에 방해돼. 대신에 이 방식은 팀원들하고 호흡 맞추기 어려울 수 있어. 조금만 방식 조율해보면 좋겠어. 로 바꾸고. 비슷한 형태로는 좋은 시도인데 우리 방식과는 조금 달라 맞춰보는 방향으로 가보자. 또는 네가 한 시도는 의미 있어. 다만 다른 멤버들과도 일치되는 방식이 필요해. 너 아직 너무 미숙해. 대신에 이건 경험이 조금 더 필요한 부분이야. 내가 도와줄 테니 같이 해보자. 도 좋고. 비슷한 형태는 이건 처음엔 누구나 어려워. 시간 지나면 더 자연스러워질 거야. 또는 이 지점에서 네가 자신 없을 수도 있어. 그래서 연습이 더 필요해. 핵심 전환 공식을 정리하면 지적을 구체적 관찰, 영향 설명과 제안 요청으로 바꿔서 예를 들면 말을 자주 끊는 편이야 를 말을 끊는 순간 내가 하고자 했던 흐름이 끊기는 느낌이야. 서로 조금씩 말할 수 있도록 해볼까? 단정에서 가능성 열기로 전환하여 다음과 같이 틀렸어를 이건 다르게 볼 수도 있어. 이런 관점은 어때? 도 훌륭하네요. 대화 흐름을 닫힘에서 열림으로 바꾸면 인생이 달라집니다.